여러분 안녕하세요. MIHO TV의 미호입니다. <laughs> 난리 났어요. 완전 <laughs> 댓글 보면 구십구 퍼센트 사람들이 다 어 남편 자유 시간, 자유 공간 필요해요. 무조건 남편 따로 많이 만들어주세요. 아, 집 사주었는데 많이라도 내주세요. <laughs> 완전 오빠들이 어, 남편을 진짜 응원했으니까 저 감동 받아가지고 머릿속에 결정이 나왔어요. 어 그러네. 남편 위해서 많이 만들어야겠다 생각했어요. 아니 그러면 죽을 것 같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날 남편이 자고 있을 때 밤에 인터넷으로 뭐 좀 시켰어요. 그냥 작업실 하기에는 뭔가 부족할 것 같아서 저 남편 꿈을 알고 있어요. 남편이 집에서 헬스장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그런 꿈이 있더라고요. 저도 운동을 많이 했으니까 어떤 거 필요한지도 알고 남편도 주로 운동하는지 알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부터 남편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, 우리 남편만의 방 만들어주겠습니다. 아, 엄청 많이 썼어요. 돈은 많이 들어갔지만 우리 사랑하는 남편 위해서 아까운 게 없어요. 나는 감동 받은 것처럼 남편도 감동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야 파이팅! <laughs> 짜잔! 따다따짱! 이제 내 금손으로 내가 일하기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매트! 짠! 아, 이게 무게를 조절할 수 있는 덤벨이에요. 그래서 운동할 때 엄청나게 많은 덤벨 필요하지 않아요. 으아. 예! 제일 무거운 거. 짜잔! 오빠도 운동하고 나도 운동할 수 있는 바 왔습니다. 아, 이거는 남편 위해서 사준 이지바. 우. 배달 아저씨 겁나 욕했겠다. 엄청 무거운 거거든. 고생하셨습니다.
꿀 왔습니다. 자, 준비 다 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우리 남편의 동굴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고고고! 자, 여기서 우리 남편의 작업실입니다. 편한 의자에 앉아서 내 눈 안 보이는 데에서 작업을 <laughs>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 남편이 작업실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장점은 작업실 옆에 바로 헬스장! 열심히 헬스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우리 남편 이런 동굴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? 보셨어요? 마음에 들었어요? <laughs> 이제 남편 마음에 들어야지. 그래서 남편을 기다리겠습니다. 여기서 바로 숨어 있을 거다. 왔나봐요. 왔어요. 저 소리 들었어요. 아! 여기 이 층이야. 여기 올라와봐.
어딨어?
여기 있어요. 뭐 여기.
뭐해?
이게 뭘까요? 이게 오빠의 동굴방. 오빠가 오빠 방을 갖고 싶다 그랬지? <laughs> 어떠세요?
와, 미쳤다. 진짜 미쳤다.
오빠 운동 많이 해도 돼! 게임 할 거 아니지 여기서?
걱정하지 마. 게임 안 해. 나 작업 열심히 할 거야.
고마운 사람이 누군지 알아? 우리 시청자들, 우리 시청자들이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했으니까 난 마음이 꼴렸지.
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잘 받으세요. 이야, 이, 이거 내가 하나 얘기해줄까? 이것만 있으면 운동 다 돼. 우와.
Oh my god, 이거 미쳤어. 오. <laughs> 오.
우와. 우와, 짝짝 먹어, 짝짝 먹어.
Oh yeah.
우와.
마음에 들어?
내가 지금까지 받은 선물 중에 최고야. 우와, 그냥 헬스장 헬스.
오빠 여기 작업실에서 뭐 할 거야?
작업하고 운동하고 작업하고 운동하고.
내 생각은.
이십사 시간이 모자라지. 진짜. 여보 올라. 올라.
<laughs> 오빠 스킨십 싫어하잖아.
아이, 내가?
어, 못 하잖아.
아니.
나 이, 이번 주에 요리 안 해도 돼?
내가 할게. 그냥 요리.
일주일만.
운동도 열심히 하고 작업도 열심히 하고 더 좋은 영상 많이 만들겠습니다.
선서해.
선서.
나는 내 동굴방에서
나는 내 동굴방에서
작업이랑 운동보다 와이프를 더 사랑하겠습니다.
작업이랑 운동보다 와이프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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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프를 더 사랑하겠, 아니, 동굴방보다 와이프를 더 사랑하겠습니다.
당연히 와이프만 사랑해야지.
고마워, 고마워, 아, 고마워.